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의 김지현입니다. 1975년도에 빌 게이츠가 세운 다국적 기업 마이크로소프트를 이끌고 있는 사티아 나델라 대표는 최근에 인기 있는 챗GPT를 관련해서 월스트리트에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지금 선보이는 AI 기술은 과거의 AI 기술과는 판이하며 이렇게 발전된 기술을 선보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그 이유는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의도적으로 있었던 지식을 잊어버리고 새롭게 배울 수 있는 새로운 도약을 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즉 우리가 아는 영역에서 머물지 않고 모르는 것을 계속 찾아서 배우는 그러한 성장하는 AI 기술이 놀랍기만 한 것이죠. 우리가 진정 아는 것은 모른다는 말밖에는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바로 지적인 겸손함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새로운 시대의 스마트 리더는 누구일까요? 한마디로 상대방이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일 것입니다. 자신이 모든 해답을 갖고 있다는 오만한 태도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해답을 갖고 있지 않으며 다른 사람과의 대화와 도움에 필요하다는 겸손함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AI 협조를 받아서 보고서를 쓰게 되면 이전의 노력의 10분의 1도 걸리지 않습니다. 내용도 빠진 것도 없죠. 서로에게 이익과 성장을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스마트한 리더인 것입니다. 남보다 많이 알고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진정한 리더라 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성과 복잡성의 시대에 그 어느 누구도 과학기술을 물론 사업 프로젝트의 방향까지도 혼자서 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나탈리 대표도 역시 챗GPT 시대를 전망하면서 이제는 사람들을 모으고 대화하고 연결한 소프트한 능력이 중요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알고 이를 스스로 인정하고 질문을 나누며 다른 사람에게 겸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답보다도 좋은 질문을 하는 사람이 더 유능한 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과 함께 대화하며 일하고 싶은 사람인가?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을 발전시킬 수 있는가? 이런 점검하는 사람이 스마트한 리더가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똑똑하고 혼자 리더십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공감과 협력을 하는 AI 시대에 맞는 스마트 리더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먼저 변해야 생존과 성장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